역시 주렁주렁. 제가 이 사업하게 된 동기를 말씀드리면 피엠 오니까 아름다운 여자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남자분 한 분 계시는데 여자분들은 많아서 좋고요. 피엠이 저한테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. 이게 좋다 보니까 병원에 제가 저 암 수술을 하고 이랬거든요. 우울증에도 시달리고 암 수술도 하고 막 죽는 날만 막 기다리고 있을 때도 과언이 아닌데 이걸 묵고 건강이 좋아지고 그 병원에 가서 치료, 그 검진을 받으면 아무 이상이 없대요. 너무 좋아. 그리고 또 먹어요, 술을. 그래서 이게 좋지만 않다. <laughs> 차도 곧 바꿔야 되는데, 아, 우리 스폰서님께서 그 씨엘 되면 그 저, 저 비싼 차 좋은 거 나오니까 그거 나오면 바꾼다고 차를 안 바꿔줘요. 엉망인 거 그냥 타고 다니죠. 손해가 많아, 저 개인적으로는. 예, 그런데 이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저는 옛날에 그, 그 과학기술처에도 근무를 하고 또 언론사 하고 스펙은 좋습니다, 제가. 그런데 제가 하기 싫으면 그냥 안 해요. 그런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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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피엠을 어떻게 하게 되느냐 하면 그 우리 아름답고 지혜로우신 스폰서님을 만나갖고 이걸 이제 하게 됐는데 그 안 하면 아마 버리는 카드가 될 것 같아서 <laughs> 제가 지금 뭐 어쩌 댕기는데 이, 이, 이 사업을 하기 전에 제가 아, 이, 저, 저 네트워크를 잘 압니다. 암웨이고 뭐고 이런 네트워크를 잘 알아요. 그런데 이걸 하면 안 된다고 제가 설파를 한 사람이거든요. 왜냐하면 수익 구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고 해놨지만 절대 그렇게 맞춰놓지 않는 것이 타사들이에요. 그래 여기는 내가 딱 보니까 그 수익 구조가 백 퍼센트예요. 백 퍼센트. 지금 제가 이제 좀 요, 저 배지가 좋은 게 굵게 달리면 제가 한번 사업 이 설명 한번 할 건데 왜 피엠인가를 제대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 수익 구조가 말도 못한 수익 구조가요, 숨어있는 수익 구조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거는 뭐 우리가 또 계속 볼 거니까 다음에 제가 그걸 꼭 한번 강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예.